오늘 이야기는 경인지부 겨울 수양회에서 시작해.
오,
때는 2024년 겨울 강화 후. 그때 수양의 주제가 흘려보내는 자들이었는데, 그러니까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의 가치도 따르지 않고 또 흔들리지 않으면서 세상에서 복음을 입술로 전하자, 뭐 그런 거지.
멋있다.
수양회 둘째 날 조씨 성을 가진 한 조이어가 저녁 집회가 끝나고 숙소로 돌아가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소란스러운 소리가 어딘가에서 들리는 거야.
갑자기?
그래서 그 조이어가 한 발 한 발 몰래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걸어갔어. 그곳은 바로 선물 바구니였어.
뭔데요, 뭔데요? 대박!
생각해봐. 그냥 바구니인데 왜 사람들이 모여 있었을까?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
알고 보니 선배들이 가져온 선물을 싸느라 소란스러웠던 거였어.
완전 부럽다.
어떤 선배는 판매부 세트 5층 석탑을 쌓고, 또 다른 선배는 준비한 선물이 너무 많아서 자신이 가져온 선물들 위에 바구니를 그냥 올려놓기까지 했어.
오,
그때 수양의 주제처럼 사랑을 흘려준다는 생각 때문이었는지 선물 바구니의 바닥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대.
짱이다.
다 가져가고도 선물이 무려 12개나 남았다고 하더라고.
선배, 완전 오병이어 사건이네요.
뭐 비슷하지? 그리고 수양회는 이걸로 끝이 아니었어.
예? 또 뭐예요?
우리 수양회에는 중보기도부가 진행하는 오픈 기도회 있는 거 혹시 알아?
알죠? 그 오픈 카톡방으로 신청해서 시간 맞춰서 중보기도부시 들어가는 거. 맞죠?
맞아. 원래는 그렇게 질서 있게 진행해야 하는데 이때는 유난히 기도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유난히 많았어.
그래서요?
그때가 수양회 3일차 점심시간이었는데 중보기도부는 어느 날과 다르지 않게 점심시간에 할 기도회를 준비하고 있었어.
음,
그런데 한 명이 들어오고 또 한 명이 들어오고 또 한 명이 들어오고 계속해서 들어오는 거야.
우와.
그때 기도실로 들어간 사람의 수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대.
아니, 이번에도 그렇게 되면 어떡해요?
걱정 마. 이번 겨울 수양회는 오픈 카톡방을 통해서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 또 예약이 빨리 살 수 있으니 얼른 예약하도록 해.
아, 가이드북 17쪽에 있는 QR코드 말하는 거죠?
맞아, 맞아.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
네.
2024년 경인지부 겨울 수양회는 놀랍게도 이게 끝이 아니었어.
네? 또 뭐가 더 있어요?
도현아, 너 혹시 나사라고 알아?
알죠? 미국에 있는 그 나사 말이죠?
맞아, 맞아. 2024년 겨울 수양회를 하는 도중에 그 미국 나사에서 우리 국방부로 협조문이 왔어. 이게 바로 그 협조문인데 한번 봐볼래?
이게 뭐예요? 인천 강화부근 핵폭탄 실험지구 발견? 핵실험 중단협정은? 이게 뭐예요?
나사에서 인공위성에 장착된 열 감지 카메라로 대한민국을 찍었대. 근데 이상하게 이곳 대한민국 강화도만 핵폭탄이 떨어진 것처럼 뜨거웠다는 거야.
왜요?
사실을 알아보니 그 장소는 2024년 겨울 수양회 장소였어. 그곳에서 저녁 집회가 있었던 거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크게 다른 건 없었어. 뭐 그때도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했지.
근데 왜 협조문이 날아온 거예요?
그날은 유난히 특별했어. 집회가 끝낼 기미가 보이지 않았거든. 뭐 그 열정들이 위성 사진에 찍혔던 거지.
아.
근데 이번 수양회 집회 시간은 10시까지로 정해져 있으니까 다들 후회하지 말고 은혜를 고농축으로 누릴 수 있기를 바래.
와, 선배, 근데 그게 위성사진에도 찍혀요?
그럼 이게 바로 오프닝적 허용이라고.
아니, 시적 허용도 아니고 오프닝적 허용이요?
도현아, 그냥 넘어가주면 안 될까? 너 인천이야, 부천 연합이야?
네. 저 인천인데.
인하대는 아닌 것 같고. 이게 센스가 없어, 도현아.
죄송합니다.
오, 뭐야? 도현아, 우리 오프닝 끝날 시간 됐다.
벌써요?
준비한 거 하면 돼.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꿀 오늘
2024 경인지부 겨울수양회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